His smile was one of those rare smiles that you may come across four or five times in life.
안녕하세요, 한동숙입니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곳은 바로 한국금거래소 본점입니다. 제가 이곳을 찾은 이유는 제 유튜브가 얼마 전에 이십만 구독자를 달성했습니다. 그에 감사하고자 여러분들께 작은 이벤트를 준비했는데요. 왜 하필 금거래소냐? 제가 롤에서 플레 존자입니다만 골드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쉽게도 아직은 골드인 관계로 여러분들께 골드를 사서 특별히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howtime. 와. 안녕하세요, 매니저님. 네, 되게 반짝반짝하네요.
안녕하십니까.
이거 제 친구들이에요. 이게 다이아 일, 이, 삼, 사. 제가 다이아 진이거든요.
다이아 진이요?
네, 이제 다이아 될 사람이라.
친구들 일 캐럿, 이 캐럿, 삼 캐럿, 오 캐럿.
아, 이게 사이즈별로 가격이 천차만별이죠.
천차만별이죠.
이 가격은 얼마나 하나요?
보통 이 정도는 저희가 지금 판매가가 한 오억 오천 정도.
아, 오억 오천. 아, 뭐 여유 있습니다. 오억 오천.
아, 괜찮으세요?
음.
흔들리시는 것 같으신데.
아, 이 정도는 어, Flex. 삼 캐럿은 가격이 얼마나 정도 하죠?
보통 삼 캐럿도 일억에서 삼억대 정도?
아, 일억에서 삼억 정도?
뭐 이 정도면 괜찮으시죠?
아, 뭐, 어, 뭔가, <laughs> 뭔가 절대 반지를 낀 것 같으면 약간 조금 전율이 살짝 오네요. 이 느낌의 약간 다이아 반지를 끼는 게 아닌가. 이게 시가가 이억.
지금 그건 한 이억 정도 나와요.
삼 캐럿 이 정도 감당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오 캐럿 한번 시도해봐도 될까요?
네. 오 캐럿이요.
Flex. 이게 오, 오천이요.
오억 오천 정도.
여기에 지금 제가 집 한 채를 새끼손가락으로 들고 있습니다. 음, 괜찮네요. 이게 여성분들이 끼시는 거라고 하셨죠?
네.
아무래도 이런 보석류는 여성분들이 좋아하시기 때문에.
그럼요.
아, 네, 알겠습니다. 이거 좀.
네, 빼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가 롤에서 다이아를 산다면 이런 거를 좀 선물을 해드리겠지만 아쉽게도 제가 골드예요. 아쉽게도. 조금 더 둘러보면서 여러분들에게 드릴 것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반지는 좀 가격이 좀 비싸 보이는데요, 이거?
어, 매일 눈이시네요. 네, 맞으시고.
오,
지금 요거는 시가가 삼백오십만 원 정도 나옵니다.
아, 삼백오십이요?
스톤 크기가 그렇게 크지가 않기 때문에 전체적으로는 되게 잘 어울리시는데요.
네. 이쁘고 멋있고 괜찮은 것 같... 아, 그래요?
이거 끼고 가시겠어요? 크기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스톤만 이제 좀 큰 제품들도 있어요.
아, 요거 같은 경우는 가격이 팔백만 원.
팔백만 원 정도.
혹시 어벤져스에서 이거 협찬받으러 왔었나요? 타노스님께서 끼시는 반지 같은데?
비슷한 걸로 협찬을 해드렸습니다.
아, <laughs> 여기는 여러분들 어벤져스 팀도 와서 협찬을 받는 한국 금거래소 엠브로입니다. 청담동에 있는. 매니저님께서는 이런 보석 같은 거를 감별을 직접 좀 하실 수 있으신가 봐요?
제가 보석 감정사이기 때문에 보석을 이렇게 직접 감정을 하기도 합니다.
네. 그럼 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제가 혹시 골드, 골드랑 실버, 다이아 중에 어떤 느낌이 살짝 나나요? 은, 금, 다이아.
감별을 해보자면, 아, 아니 약간 진짜 다이아처럼 보이나요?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 잘 어울리세요.
<laughs> 여러분들 감별사님 오피셜로 저 한동숙은 다이아몬드에 적합한 그런 유저라고 말씀을 하시.
이게 플래티넘, 백, 백금은 예전에 순금 이십사 케이보다 가격이 비쌌습니다.
아, 이게 플랫, 아, 백금. 네. 아, 지금은 근데 골드가 더 가, 가격이 더 나가는.
지금 백금 같은 경우는 지금 시세가 전체적으로 떨어져서 그렇지 비슷하고요.
네. 네.
지금 한 십팔 케이보다는 가격이 비싸죠.
제가 느낀 게 플래티넘이랑 골드는 사실상 종이 한 장 차이가 아닌가. 기다리세요. 곧 이 녀석들과 함께하러 갑니다.
아까보다 좀 더 느낌이,
음, 어, 되게 보타이랑 mismatch인 듯 하지만 은근히 또 매치가 되게 자연스럽고 flex한데요? Flex. 다이아, 에메랄드, 플래티넘 다 봤고요. 드디어 골드.
지금 요거 같은 경우는 팔찌
이거는 가격이 얼마 정도 하나요?
팔백팔십만 원.
팔백팔십. 한번 착용해봐도 될까요? 오, 어, 약간 느낌 괜찮네요 이거. 아, 그냥 아, 제가 약간 장두라서, 약간 장두라서 이게 가격이 사백, 팔백, 천이백.
머리 한번 한 사백만 원 정도?
Flex. 금은 착용했을 때 알러지나 이런 게 오진 않죠?
근데 순금도 알러지가 있는 분들이 있어요.
아, 그래요?
음.
아, 좀, 좀 약간 알러지, 제가 <laughs> 골드는 안 맞아서 제가 아무래도 플래티넘이나 다이아랑 좀 맞는 사람이기 때문에 골드는 좀, 아우, 어, 가려워. 아, 좀 빨리 좀 빼주시겠어요? 좀 너무 가, 가려워가지고. 우리 시청자분들은 맞으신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 저는 아까 확실히 플래티넘 백금을 다니까 몸이 착 안정이 되더라고요. 가라앉는 게 골드는 좀 안 맞아요. 어우, 가려워. 어, 어. 좀, 이건 그냥 벗으면 되죠. 어. 저희 시청자분들한테 아무래도 골드 반지 뭐 이런 건 다 손마다 치수가 다르고 선물로 드리기가 좀 어려운 면이 있어요. 골드 바 같은 경우는 녹여서 쓰거나 뭐 판매하는 것도 되게 용이하고, 이거는 몇 돈짜리인가요?
돈수로 하면 이백육십육 점 육 돈이고요. 이제 천 그램, 보통 일 킬로그램고
네. 아, 그럼 한번 제가 들어봐도 될까요? 이걸로 하면, 하면 되려나?
한번 들어보세요.
어, 묵직하네요 이거. 어, 무게가 제법 나가요.
근데
네.
이게 실물이에요. 이거는 모형이고요. 지금 느낌이 확 다르죠?
아, 그럼 이거는 짭이에요?
네.
아, 이게 진퉁. 확실히 무게감이 확 다르네요. 이거 같은 경우는 그러면은 가격이
오늘 시세로 육천팔백삼십만 원 정도.
육천팔백삼십. 음, 이걸로 할까요? 그럼 우리 시청자분들 드리는 거? 요, 요 정도면 괜찮을 것 같은데. 육천팔백. 음, 이거 말고 좀 더 가벼운 건 없나요?
이렇게 세 가지가 가장 인기 품목인데 백 그램, 그리고 삼십칠 점 오 그램, 십 그램 이렇게 세 가지로 많이 분류가 되고요.
네. 네. 어, 어, 이거는 거의 뭐 나라사랑 카드, <laughs> 전화 카드 같은 느낌의 가벼움인데, 이거 같은 경우는 가격이 얼마나 하나요?
칠십만 원 조금 넘어요. 오늘 한 칠십일만 원 정도?
칠십만 원. 음, 이거보다 더 가벼운 건 없나요 혹시?
지금 이게 지금 반돈, 일 점 팔칠 돈, 한 돈에서도 이제 반으로 나뉘어진 오늘 시세로는 십사만 팔천 원.
이거는 가격이 십사만 팔천 원. 어, 이게 그냥 뭔가 지갑에 넣고 다니기에 <laughs> 깔끔하지 않나요, 여러분들? 네, 아무래도 요거는 휴대성이 너무 떨어져요. 여러분들을 드리고 싶어도 요 정도가 이 십사만 원, 팔, 십사만 팔천 원.
팔천 원.
전혀 여러분들 전혀 만만한 가격이 아닙니다. 십사만 팔천 원. 그러면은 이걸로 할까요? 네, 지금까지 우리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한 상품을 구매했습니다. 짜잔! 이게 어떻게 보면은 어, 사이즈가 조금 작을 수도 있는데 지금 현재 또 금시세가 많이 올라가지고 그게 적은 가격만은 아니라는 걸 여러분들께서 알아주시면 좋겠고요. 최대한 많은 우리 구독자분들께 나눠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작은 사이즈로 준비를 했습니다. 가격이 십사만 팔천 원 정도로 알고 있는데 제 사인을 넉넉히 쳐서 이천 원 쳐서 <laughs> 십오만 원어치 또 여러분들께 어, 총 스무 분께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에 메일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이십 분에게 이 골드 바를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또 이런 좋은 이벤트 할 수 있도록 지금처럼 꾸준히 유튜브 사랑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